어렵게 지켜온 임시정부이니 모두 이해합니다. 선생님, 조심스럽지만 제 심정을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
얼마든지 편하게 말하시오.
선생님께서는 동경과 같은 큰 거사를 치러낼 경륜이 있으시리라 믿습니다. 부디 저를 믿고 지도해 주시면 죽어서도 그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.
내가 좀 더 면밀히 살폈더라면 일왕을 죽일 수 있었을 텐데.
선생님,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. 전 사랑하는 부모 형제와의 제자와 따뜻한 고향 산천을 버린 채 아픈 가슴으로 압록강을 건너왔습니다. 제 목적 오로지 상해에 있는 임시정부였습니다. 지난 2년 동안 밤새 구름을 보며 걸어왔고 달을 보며 잠에 들었습니다. 혼자만의 고달픈 표류를 참아낸 것도 제 조국을 위해 희생할 수 있다는 믿음 덕분이었습니다. 근데 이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제가 마땅히 죽을 만한 장소를 찾지 못했었습니다. 하지만 드디어 도착한 것 같습니다. 제 조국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걸음이 될 수 있는 순간이 지금 제 눈앞에 와 있습니다. 선생님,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한치의 실수도 하지 않겠습니다. 부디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. 뭘 먹어야 될지 고민입니다. 자, 이럴 때 독립운동하기 잘했다 싶습니다.
당연하죠. 이런 호강을 어디서 누립니까?
류샤오제.
아, 조선인이요?
조선인이요. 아, 반갑습니다.
말투가 너무 조선인이요.
저 싸게 해주셔야 합니다.
골라보시오.
예. 이야, 이 시계 한번 못 들으십니다.
네, 시계가 좀...
어울리는 것 같소.
시계가 봉길 씨보다 조금 더 화려한 것 같아요.
장난이야, 진담이요?
진담이요.
자, 그럼 이걸로 합시다. 자, 얼마입니까?
8원이요.
같은 조선 사람 같은데 좀 깎아주시오.
그냥 하셔도 돼요.
가만히 좀 있으시오.
이 사람이 어디서 저 뽀뽀!
뽀뽀? 아, 나 못 삽니다. 저 옆집 가야겠다.
일로 와보시오, 일로 와보시오. 7원 가시오, 7원.
옆집에 더 좋은 물건이 있다 들었소.
옆집은 내 6원 들고 가시오, 6원.
얼른 받으시오.
이 사람이 진짜, 아유.
감사하오.
들어가시오.
예. 좋은 하루 되시오.
예, 들어가시오.
선생님, 시계 한번 줘보시겠습니까? 시계? 예. 여기. 이게 제가 어제 선서식 후에 6원을 주고 산 시계입니다. 선생님 시계는 2원짜리 시계라 너무 낡았으니 저랑 바꿉시다. 시계를 왜 바꾸려? 앞으로 제 시계는 1시간밖에 쓸 데가 없을 테니까요.
아, 돈은 좀 가지고 있으면 어떻소?
선생님, 차값 쓰고도 5, 6원은 더 남습니다.
봉길, 우리 지하에서 만납시다.
예. 대한의 남아로서 할 일을 하고 미련 없이 가겠습니다.
目のくらんだ世に帝国主義。まもなく滅びるだろう。今すぐにでも気を引き締めて平和と父ちゃん語る。
大万歳。
最後に言いたいことは？
나는 이미 죽기로 했으니 아직 말할 바 없다.
하나, 둘. 예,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. 자, 한 번 더 찍을게요. 하나, 둘.
우리 같이 한 장 찍읍시다.